안녕하세요. 오늘은 8월 26일 월요일이고요. 오늘은 연중 21주간이죠. 마태오복음 23장 13절에서 22절인데 거짓 교사들에 대한 말씀을 주님은 나누십니다. 불행하여라 위선자, 율법학자들, 바리사이들. 사람들 앞에서 천국의 문을 잠가버리기 때문이다. 자기들도 들어가지 않을 뿐만 아니라 들어가려는 이들마저 들어가게 놓아두지 않는다. 불행하여라 너희 위선자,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아. 개종자 한 사람을 얻으려고 바다와 뭍을 돌아다니다가 한 사람이 생기면 너희보다 갑절이나 못된 지옥의 자식으로 <laughs> 만들어 버리기 때문이다. 눈먼 인도자들아, 성전을 두고 한 맹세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성전에 금을 두고 한 맹세는 지켜야 한다고 너희는 말한다. 강력한 말씀이세요. 이래서 예수님은 돌아가셨죠. 오늘날에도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실 거고 그러면 또 돌아가실 거예요. 어리석고 눈먼 자들아, 뭐가 중요하냐? 금이냐? 아니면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는 또 제단을 두고 한 맹세를 아무것도 아니지만, 한 맹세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제단 위에 놓인 예물을 두고 한 맹세는 지켜야 한다고 말한다. 돈 얘기 많이 하는 거죠. 눈먼 자들아, 뭐가 중요하냐? 예물이냐? 아니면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사실 제단을 두고 맹세하는 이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을 두고 맹세하는 것이고, 성전을 두고 맹세하는 이는 성전과 그 안에 사시는 분을 두고 맹세하는 것이다. 또 하늘을 두고 맹세하는 이는 하늘의 옥좌와 그 위에 앉아 계신 분을 두고 맹세하는 것이다. 불행하다고 말씀하셨어요. 바리사이와 율법학자들, 위선자. 여기서 위선자라고 하는 단어는요, 그리스 말에서 유래되었고요. 근본적인 의미는 다양한 언어에서 서로 다른 뉘앙스를 갖고 있지만 근본적 의미는 똑같아요. 동일하다는 거죠. 위선자는 현실을 다르게 보는 일, 다르게 보도록 베일을 씌우는 사람이에요.
캄프라치. <laughs> 저도 어려서부터 캄프라치 그런 말을 쓰는데, 연세가 한 70, 80 있는 분들은 다 아는 것 같아요. 70. 캄프라치. 베일 씌우는 사람이다. 다르게 보이도록 캄프라치. 못생긴 것도 아름다워 보여야 하기 때문에 캄프라치 하는 거죠. 나는 악하고 선하다고 얘기하는 위선자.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그 위선자는요, 자신이 행한 좋은 일을 숨기는 겸손한 사람이 아니죠. 사람은 악하기도 하고 선하기도 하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는 악하고 선하다 말씀을 드렸는데, 자신의 나쁜 의도를 좋은 빛으로 드러내고 싶어하는 사람이 바로 위선자죠. 얼마나 많은 그 공직자들 국정감사, 청문회 할 때 나타납니까? 오늘날에 있어서의 우리의 특징은 부끄러워하는 줄을 몰라요. 위선자들이죠. 우리 성당에서 미사할 때 늘 내 탓이요, 내 탓이요는 <clears throat> 자기를 학대하라는 게 아니라 자신의 부끄러움에 대해서 가슴을 치는 거거든요. 그런 분들은 위대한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이 바리사이들, 율법학자들, 예수님한테 매우 엄하게 심판받는 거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예수님은 이렇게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에게 엄하게 심판하셨어요. 바로 예수님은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하느님의 율법을 사유화한다는 거죠. 사용한다는 거예요. 또 종교적인 이유로 세상의 이득을 정당화한다고 비판하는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또 그리스 말의 어원에 따라서 이 위선자라는 단어의 의미를 암시하고 계셨어요. 너희 위선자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아 하고 말하잖아요. 이런 경우 위선자는요, 다른 단어, 다시 말하면 단어의 의미를 암시하는데, 이 경우 위선자는 뒤에서 수군거리는 사람, 자신이 하는 말과 또 말하는 것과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을 말하는 거죠.
바리사이 사람들은요, 겉으로는 하느님의 말씀과 율법과 예언자들을 전파하고 설명해요. 하지만 그들의 내적 확신은 말씀과 일치하지 않습니다. 내로남불이죠. 그런 경우 얼마나 많이, 많이 나타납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시민의식이 정말 훌륭히 커가야 하는 것에서는요, 첫째, 하연, 지연, 혈연을 이겨내야 돼요. 그리고 외부로부터 오는 세력, 외부로부터 오는 사람들과 대화할 수 아는 사람이 뛰어난 지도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우물 안에 개구리는 안 됩니다. 그런 점에서 바리사이나 위선자들, 율법학자들이 전파한 내용은 그들 스스로를 정죄하는 거예요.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악의는요, 예수님 시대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에요. 오늘날도 똑같이 일어나고 있어요. 바리사이주의는요, 언제나 끊임없는 유혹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는 말씀을 오늘 주님은 하시는 거죠. 사람들 앞에서 천국을 닫아버리는 사들, 그게 바리사이 위선자들이죠. 신약의 사도의 우두머리인 베드로는요, 천국은 여는 열쇠를 받은 사람이잖아요. 마태복음 16장 19절. 천국의 열쇠는 가지고 열지는 못하더라도 그 닫아버리는 건 안 되잖아요. 대신 구약의 율법을 대표하는, 옛 율법을 대표한 바리사이들은요, 천국의 문을 닫아버리는 사람이에요. 베드로는 열쇠로 문을 열어주는 사람이고 바리사이들은 오히려 문을 닫아버리는 사람이에요. 여기서 문이라는 단어는 말씀을 이해하는 열쇠를 얘기합니다. 열쇠. 예수님께서는요, 바로 문을 여시는 분이고 또 닫힌 문을 활짝 열어 보이시는 분이시죠. 그렇지 않으면 바리사이는 반대로 닫아버리는 사람인데 그 문을 열쇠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 기능을 발휘하지 못한다. 들어가야 하는 사람들에게 열리는 역할도 안 하고 닫아버린다. 종교적 상징과 진리는요, 항상 문과 비슷해요. 성경은요, 문이에요. 예수님도 요한복음에 나는 양이 드나드는 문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종교인들 안에서 살아가는 그 신비, 자기 자신들한테만 가지고 있다고 하는 측면들을 우리는 포기해야 된다는 거죠. 그들만이 가지고 있는 신비와 비밀을 감추고 있는 거예요. 바리사이들, 율법학자들. 자기들 안에 있는 정보만 정확한 것이냐, 그거 가지고 판단하는 거죠. 하지만 그리스도께서, 즉 하느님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공개되는 분들이 바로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예요. 따라서 바리사이들이 얘기하는 그 문은요, 구약 성경이거든요. 구약 성경 자체가 그리스도를 준비하는 문이거든요. 그래서 그 목적, 그들의 목적은 선택된 백성, 선민을 그리스도에게 안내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도록 이끄는 겁니다. 구약의 열쇠는요, 이거죠. 하지만 바리사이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문을 닫아버리는, 열쇠를 가지고 잠그는 사람들이에요. 이 바리사이 사람들의 죄는 뭐냐? 바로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진리를 알고도 더 이상 나가지 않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개인적인 접촉을 구하지도 않고 자기의 자만 만족할 때마다 늘 그렇게 닫아버리고 여는 자기식의 내로남불이죠. 예를 들어서 신성한 형상에 헌신하는 것이 그 형상이 대표하는 분에게 기도하지 않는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성부활을 한다고 하면서 하느님의 뜻과 예수님의 뜻과 성령의 뜻을 따르지 않는다면 어떤 뜻이게 바리새가 되는 거죠. 이건 이거대로 하고 내 맘대로 살아가는 거죠. 기도로 문이 열리지 않는다면 말씀 공부를 왜 할까요? 신학 공부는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많은 종교 지도자들이 신학 공부, 복음을 공부했을 텐데 세상 돌아가는 상황들을 보면 꼭 그런 건 아닌 것을 오늘 복음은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좀 하세요. 너희는 너희가 개종자 한 사람을 얻으려고 바다와 무틀 돌아다니다가 한 사람이 생기면 너희보다 갑절이나 못된 지옥의 자식으로 만들어버리기 때문이다. 예수님 시대의 유대교는요, 선교의 대상이었어요. 선교적이었다는 거죠. 근데 이 개종자, 여기 나오는 개종자.
개종자들은 모세 율법을 받아들이고요, 할례를 받은 이방인들입니다. 아마도 유다인들은요, 새로 도착한 그런 사람들을 그다지 신뢰하지 않았을지 몰라요. 하지만 그들도 행복했다는 것이죠. 이것은 들어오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문을 활짝 열어주는 그리스도교의 선교 정신을 예시하는 거예요. 개종자 한 사람을 얻으려고 바다와 뭍을 돌아다니다가 선교하는 거죠. 한 사람이 생기면 갑질하고, 갑절이나 못된 지옥의 자식을 만든다. 우리도 세례받은 사람은 있는데 왜 세례받은 사람이 나오지 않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 부분도 우리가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오늘날 선교사들은요, 그리스도를 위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문자 그대로 바다와 땅을 다니며 선교를 합니다. 하지만 선교 활동은 시작에 불과한 것이라고 생각해요. 때로는 어려운 점이 많은데 누군가가 가톨릭 신앙을 받아들이도록 설득하는 것보다 그들이 세례를 받고 복음에 따라 생활하고 성사를 받고 교회가 제공하는 모든 수단을 활용하도록 돕는 것. 전 단순히 신자 늘리기 위해서 예비자 교리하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주님을 만나게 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 가톨릭의 2000년 전통의 축복인 성사를 나눠드리고 싶은 거예요. 거룩하게 살도록 초대하고 싶은 거예요. 이 여정에서 다른 사람들의 훌륭한 믿음의 모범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새로운 개종자들은 이상화하려는 특별한 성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새로운 개종자들에게 굉장히 반갑고 다가서야 되잖아요. 그들은 이 지상에서 천국을 찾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일 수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천국은 너희들 마음 안에 있다고 그랬죠. 이미 시작했죠. 하지만 완성하는 것에서는 주님이 오시는 그날이죠. 신자들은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세례받았다 하더라도 그 이후로 약점과 죄를 가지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발견하는 것, 내가 약점도 있고 또 여전히 죄를 짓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성찰하고 그런 그 새로워지려고 하는 주님을 따르고 있다고 하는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는 그 용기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세례받은 다음에 약점, 죄가 더 드러나고 또 그걸 발견하면서 믿음을 또 잃어버릴 수 있는 것. 그러면 그 이후로 또 오늘 나온 것처럼 바리사이나 율법학자들이 갑절이나 못된 지옥의 자식으로 만들어 버린다는 그 말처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선교사의 활동은요, 처음에 끝나지 않고 계속해서 세례받은 다음으로 시작하는 거, 계속된다는 거죠. 새로운 식구와 동행하는 좋은 방법은 바로 그를 그리스도교 신앙이 살아있고 살아갈 수 있는 환경에 내맡기는 겁니다. 같이 기도하고 사랑을 나누고 말씀을 나누고 서로 존중하고 살아가는 것이죠. 오늘 불행하라 너희 눈먼 인도자들아 하는 말씀을 들으셨고, 거짓 교사들을 피하면서 참교사인 주님을 사랑하며 그분의 축복으로 따를 수 있는 축복을 드립니다. 그리고 영혼돌봄 계속해서 여러분들 많이 이제 신청해 주시고 또 홍보해 주시면 감사드리고요. 구독 선교도 부탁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 모두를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